오늘 일사 기대기 중에 자, 판결의 종류 중에 형식 중에 사정판결 하겠습니다. 자, 사정판결은 자, 여기 자, 기 삼십 여기 사정판결이 몇 조에 있죠? 삼십일 조쯤 있나? 삼십, 이십팔 조, 이십팔 조죠. 이십팔 조. 그래서 이십팔 조 사정판결을 보면은 이제 거기에 그 법조문을 좀 우리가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그 치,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그러니까 그 위법한 경우에 원고 청구가 유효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원고 청구가 유효있다고 하는, 인정되는 경우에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현저히 공익을, 공익에 반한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법원은 이를 기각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 사정 판결에서의 가장 궁금한 건 뭐냐면요, 이 이 번 목차예요. 가장 여기에 핵심은 이 번 목차예요. 딱 두 줄 써져 있는데, 그래서 문제 소재부터 일단 읽어볼게요. 자, 취소 소송 요건은 적법하게 갖춘 위법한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에 대해 법원은 어떤 판결을 해야 하는가? 이건 뭐냐면 이 앞에 취소 소송 요건은 적법하게 갖춘 이 말은 왜 들어갔냐면요, 본안 판결을 해라 이런 뜻이에요. 본안 판결을 해라. 그럼 본안 판결에는 기각 인용밖에 없거든요. 그럼 기각 중에는 단순 기각, 그 다음에 어, 이, 저기 있고 사정이 있고, 그 다음에 인용에는 전부 인용, 일부 인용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취소소송 요건은 적법하게 갖췄다 이 말은 절대로 무조건 소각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수험생들이 갑자기 가서 막 취소의 요건을 막 검토한단 말이죠. 그런 친구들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럼 거기서 완전히 점수 아작 나는 거예요, 진짜로. 일부러 줬거든요. 이거 하지 말라고. 자, 그 다음에 어떤 판결을 해야 하는지 관련해서 첫째, 자, 이거 중요해요. 행정법 제이십팔 조에 의하여 행정청에 행정청의 사정판결 신청이 없음에도 법원이 사정판결하신 문제입니다. 즉, 행정청의 사정판결 신청 요부, 요부라고 하죠. 필요하다, 불필요하다, 요부. 요 이제 목차가, 요 목차가 절대 빠지면 안 돼요. 왜 빠지면 안 되냐면, <clears throat> 이십팔 조를 보면 공익이라고 써져 있어요. 공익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공익에 현저히 반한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 공익을 있잖아요. 공익을 평가하고 공익을 판단하는 최초에 누가 가지고 있냐, 원래 행정청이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그걸 행정청이 제일 최종 판단권이라 하거든요. 그런데 사정 판결에서도 그러냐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은 이거 공사의 비교 형량이 돼요. 무슨 얘기냐? 처분 시 공사의 비교 형량에서 위법한데 판결 시 공사의 비교 형량이 있더니 사정 판결을 해야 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인정이 돼버리면. 그런데 우리 판례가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행정청이 사정판결 신청이 없음에도 법원이 사정판결할 수 있는지 여부. 판례가 뭐라고 하냐면요. 행정소송법 제이십육 조를 적용하여가 아니에요. 근거로. 이런 표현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합니다. 근거로. 당사자의 명백한 주장이 없는 경우에도 자, 기록에 나타난 여러 사정을 기초로 직권으로 사정판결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저 혹시 그 직권심리 기억나시나요? 지금도? 아직도? 직권심리 우리가 뭐라 하냐면 일건 기록상 현출되어 있는 사항이에요. 그런데 여기는 그러면 이제 이십육 조면 일건 기록상 현출되어 있는 사항이어야 되는데 우리 판례가 굳이 여기다 근거라고 했어요. 근거. 그러면은 굳이 일건 기록상 현출되어 있는 사항이 아니라 기록에 나타난 여러 사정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다 이런 말들이 진짜 중요해요. 그 글쓰기가 딴 게 아닙니다. 앞뒤에 단어들과 조사들이 관계들이 명백하게 서로 이 논리적인 망을 이루고 있어야 돼요. 논리망을. 그런데 내 생각에는 되게 논리적으로 잘 썼는데 근데 점수가 안 나옵니다. 이런 용어들을 안 쓰면. 그러니까 근거로 했기 때문에 기록에 나타난 여러 사정을 기초로 보겠다는 거예요. 직권 사정 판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법 제이십팔 조의 문헌과 이십육 조를 근거해서 보면 이 판례, 이 판례가 명확하게 타당하다. 여기 한 이 점 정도 있을 것이고. 그렇다면, 근데 이 점이, 이 점이 무척 중요해요. 그렇다면, 자, 갑에 대해서 행한 공인수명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자, 취소하는 것이 현재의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한지 여부죠, 이제. 취소하는 것이 현재 이 공공복리를 이제 누가 판단한다는 거예요? 판사 자신이 판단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행정부가 아니고 판사 자신이, 내가 판사 자신이 판단해볼게. 내가. 그러면 여 취소하는 것도 말이 바뀔 거예요. 취소하는 거. 취소하는 것도. 그래서 한번 판례를 볼게요. 판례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현저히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한가 의 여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어떻게 되냐? 위법 부당한 행정처분을, 자, 취소 또는 변경이라고 했어요. 행정소송법 사 조에 취소 또는 변경 써놓고 그 뒤에 하여야 할 필요 이렇게 넣어놨어요. 취소하는 것이요. 여기 법조문에는 취소하는 것이라고 나왔는데 판례가 필요로 바꿔버려요. 취소하는 것을. 취소 변경해야 할 필요하고 그 다음에 공공복리를 뭘로 바꿔내냐? 그 취소 변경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공공복리가 아니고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로 이름을 바꿨어요.
앞에는 필요와 뒤에는 사태예요. 이 필요와 사태를 비교 교량하여 그 적용 여부를 판단한다. 이렇게 했어요. 일단 이거 외우셔야 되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이 필요하고 이 사태라는 표현이 빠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저히 공공복리에 반하는 것, 사태가 뭐냐, 사태. 요 사태는 두 개밖에 없어요. 처분이 관계된 재정 운용상의 악화, 처분이 관계된 제도 운영상의 지장, 이게 사태예요. 요게 사태예요. 근데 현저히 반한다 하면 앞에 현저만, 현저만 넣으면 돼요. 현저한 악화, 현저한 지장이라고요. 그러니까 공공복리가 뭐냐? 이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가 뭐냐? 처분이 관계된 재정운용상의 악화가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예요. 처분이 관계된 제도 운영상의 지장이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예요. 완벽하게 다른 얘기하고 있어요. 완벽하게 다른. 이래서 사정판결 나오면 점수 엄청 낮아요. 수험생들. 엄청 낮아요. 왜냐면 공공, 공사의 비교역량 써버린 친구들이 제가 보기엔 반이 넘더라고요. 수업을 하다 보면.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처분이 관계된 재정운용상의 악화, 처분이 관계된 제도운용상의 지장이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인데 그, 그것만으로는 사정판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현저한 악화, 현저한 지장에 대해 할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처분이 관계된 재정운용상의 악화는 언제든 일어납니다. 처분을 취소해버리면 왜요? 다 돌려줘야 되거든요. 부당이득 다 돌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재정에서 빵꾸 나요. 그 다음에 제도가 없어지죠. 당연히 제도 운영상의 지장이 발생해요. 그런데 이 현저한이란 말이 들어가서 문제가 생겨버려요. 처분이 관계된 재정 운용상의 악화 중에 현저한 악화는 하나밖에 없어요. 에스오씨요. 에스오씨. 사회간접자본. 사회간접자본에 관련된 처분을 취소하면, 사회간접자본과 연관된 처분을 취소하면 현저한, 현저한 처분이 관계된 재정운용상의 현저한 악화가 생겨요. 그 다음에 처분이 관계된 제도운용상의 지장 중에 대부분 다 지장이 일어나요. 치, 처분을 취소해버리면. 문제는 현저한 지장 언제냐? 예, 이거는 대체성이 없을 때요. 대체성이 없을 때. 대체성이 없을 때. 이걸 기억을 하세요. 앞에는 에스오씨에 관련된 처분을 취소할 때하고 뒷부분은 대체성 없는 처분을 취소할 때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대체성이 없으면은 저 취소 안 해줍니다. 그래서 처분이 관계된 재정상의 재정운용상의 현저한 악화로 인하여 사정 판결을 내린 곳이 어디냐? 조선소, 간척지. 간척지 할 때 우리가 그 공유수면 그 뭐냐 매립 면을 받을 때 뭘 받냐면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공익사업의 목적이 필요해요. 나 이거 뭐 만든다? 아, 나 여기 저 뭐냐 간척지 만든다고 했어요. 그러다가 조선소 만드는 걸로 바꿔버렸어요.
변경됐어요. 그런 거. 그런 거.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 공익사업의 변화는 그게 문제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취소, 위법했어요. 위법인데 취소 안 하고 사정 판결했어요. 그 다음에 처분이 관계된 제도 운영상의 현저한 지장의 대표적인 게 뭐냐? 동국대학교 로스쿨 사건이요. 동국대 로스쿨 사건하고 또 하나가 어, 삼 회? 삼 회 변시. 삼 회 변시 그거 이상한 건데 그때 그 합격자 발표 이런 거. 이런 거 때는 현저한 지장이에요. 그거 대체성이 없어요. 그런 거. 그런 것들. 그때 그래서 이때 위법 판단의 기준시는 처분시예요. 사정 판결이 필요한가의 판단에서 공공복리 기준 시점은 판결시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재밌냐면 판결시의 공공복리이면서 법원이 판단하는 공공복리이다 보니 행정청이 판단하는 공공복리하고는 무지하게 다른 공공복리를 얘기하고 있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례 볼게요. 해당 매립지가 이미 상당 부분 매립이 이루어졌고 심지어 그 일부에는 이미 조선시설의 기초시설도 일부 완공됐다. 이거 기성의 사실이라죠. 이 기성, 기성도가, 이 기성도가 몇 프로더라? 이십팔 퍼센트 삼십이 퍼센트인가? 그런 경우에는 그 상태이나, 자, 갑에 대하여 행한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을 취소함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매립 부분의 원상복구 비용과 일부 완성된 조선시설의 기초시설의 철거 비용 등은 이렇게 그냥 쓰는 거예요. 바로 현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한다. 여기서 사회적 비용이란 말 자체가 에스오씨 사업이란 뜻이에요. 요게. 다른 데는 사회적 비용이란 말 안 써요. 다른 데는. 근데 뭐 백 번 토론하면 뭐 사회적 비용이 발생해. 그거는 행정학. 그건 행정하고 경제학에서 하는 얘기고, 법학에서 말하는 사회적 비용은 이거는 에스오씨일 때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매립지에서 매립이 이미 이루어졌다. 그리고 조선시설의 기초시설도 이미 이루어졌다. 다 에스오씨, 에스오씨가. 그래서 현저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한다는 점에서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돼요? 재정운용상의 현저한 악화가 발생하게 된다. 따라서 갑에 대해서 행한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은 처분을 취소하는 것은 현재의 공공에 적합하지 아니하다. 설문 해결, 취소소송 요건을 적법하게 갖춘 위법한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에 대해 법원은 갑에 대해 행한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을 위법하나 원고 청구를 기각하는 사정 판결을 하는데, 여기에 보통은 삼 점을 줄 거예요. 저기, 책임표 보면 이 점 아니면 삼 점을 줘요. 왜냐하면 설거지 문장이 많이 나와요. 첫 번째는 어떤 문장이 있냐면, 자, 판결 주문에다가 공유수면 매립 목적 변경 승인 처분이 위법하다는 걸 명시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판결 주문이 어떻게 되냐면 원고 청구를 기각한다. 단 땡땡 처분은 위법하다. 이렇게 써줘요. 그러면 왜 위법하다는 걸 써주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국가배상 청구송 할 수 있습니다.
원고인 을은요, 피고행정청이 A도지사가 속하는 공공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등을 병합하여 제기할 수 있어요. 아니, 병합 제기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이게 사정판결이 나와야, 사정판결이 위법하다 명시했으니까 사정판결이 나와야 손해배상에서 갈수 이길 수 있잖아요. 그럼 병합제기를 어떻게 취소하고 사정판결이 나오는 취소하고, 지금 사정판결이 나오는 취소하고 병합을 제기한다는 거거든요. 본안에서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관련 청구소송의 이송병합. 이게, 이게 그 유명한 관련 청구소송의 병합 얘기예요. 관련 청구소송의 병합인데, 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본안 있죠. 본안. 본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사정 판결에 필요한 일건 기록이 아니었죠. 모든 기록. 사정 판결에 필요한 모든 기록들이 있잖아요. 수집하게 돼요. 그걸 뭐라 합니까? 사정조사라 그래요. 이 사정조사를 하게 돼 있어요. 본안에서. 그거 하게 되면, 아, 상대방 알아요. 아, 이거 잘못하면 사정판결 나오겠다. 그때 바로 손해배상 청구소송을 제기해서 본안으로 끌고 와서 병합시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런 거 기록형 있으면은 이제 저거예요. 가산점이에요. 그 다음에 소송 비용은 행정법 삼십이 조에 승소한 피고가, 오히려 승소한 피고가 부담합니다. 자, 이거 잘 쓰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여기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이거 변호사. 자, 여기 보니까 아, 일 회 변호사 시험이네. 자, 일 회 변호사 시험에서 불합격했어요. 병이. 자신에 대한 불합격 처분 소송을 제기하면서 위법한 위원회의 구성 때문에 불합격되었다고 취소 사유를 제시했어요. 근데 처분은요, 위법하면 되는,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법해요, 진짜. 법원은 이에 대하여 어떤 판단을 할 것인가가 문제가 됩니다. 삼십 점 줬습니다, 이거. 삼십 점 줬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 왜 삼 점인지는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변호사 시험관리위원회는 자, 그 구성이요. 변호사 시험법 십사 조에 위반했어요. 그 구성이. 그럼 이는 자, 이 구성 있죠. 시험위원회의 구성은 절차입니다. 이거. 주체하자가 아닙니다. 이거. 그래서 법령상 절차 위반이에요. 법령상 절차 위반은 우리 판례가 법령상 훈령상 나눈다는 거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법령상 절차 위반은 당연히 절차상 하자가 돼버려요. 근데 법원은 위법한 위원회 구성을 제일 회 변호사시험 불합격 처분의 취소사유로 제시한 병의 불합격 처분 소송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할 것이냐 했더니 첫 번째, 이거 절대 빠지면 안 되죠. 절차상 하자가 독자적 위법사유냐. 둘째는 자, 이십팔 조에 의하여 사정판결 신청이 없음에도 사정판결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다 그런다면 병에 대한 불합격 처분을 취소하는 것이 현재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삼십 점을 준 이유가 사안포섭을 좀 잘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점수가 높을 리가 없는데 왜 이렇게 높지? 거기 사안포섭 엄청 잘하는 거예요.
그럼 절차상 하자인 변호사 시험관리위원회 구성의 위법이 독자 위법사유인지 여부. 자, 절차상 위법의 경우에는 처분행정청은 동일한 내용의 처분을 다시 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무용한 반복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독자 위법사유인지에 대해서 이 견해대립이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근데 통설과 판례는, 자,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합니다. 자, 행정소송법 소송법 제삼 조 제삼 항의 취지, 이게 꼭 나야 됩니다. 독자적 위법사유 얘기할 때는 이 얘기가 꼭 나야 돼요. 예컨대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 얘기할 때는 행정규제기본법 사 조 이 항이 꼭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오는 그 법조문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전적 권리구제제로서 행정절차의 중요성과 그 기능. 아, 이거는 안 써도 돼요. 이건 로서 이거는 기억 안 나면 두고 그냥 이렇게 쓰면 돼요. 행정법 제삼 조 제삼 항의 취지, 행정절차의 중요성과 그 기능을 고려할 때 독자적 위법사유로 본다. 변호사 시험관리위원회 구성의 위법은 독자적 위법사유가 맞다. 그러면 행정청의 사정판결의 신청이 없음에도 법원이 사정판결을 할 수 있는지 아까 봤으니까 넘어갈게요. 여기서는 이십육 조를 근거로 꼭 이 말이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기록이 나타난 여러 사정, 이게 이제 핵심 키라고 그랬어요. 그렇다면 이제 그렇다면 이제 취소하는 것이 현재 공고에 적합하지 않은지, 아니한지 취소하는 것을 뭘로 바꿔라? 취소 변경하여야 할 필요로 바꿔라. 그 다음에 현재 공공복리, 공공복리 현재 공공에 적합하, 공공복리에 적합하지 않다. 이걸 뭐라 바꿔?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로 바꿔라. 이렇게. 그러니까 치, 필요와 사태로 바꿔서 비교 교란하여 그 적용력을 판단한다. 그리고 이제 이거 드시면 현재 공공복리에 반하는 사태란, 사태란, 자, 처분의 취소로 인하여 그 처분이 관계된 재정 운용상의 악화인데 그게 현저한 악화야 되고, 그 다음에 취소된 처분으로 인하여 그 처분이 관계된 제도 운영상의 지장이 발생하고 있는데 현저한 지장이 발생하는 걸 말한다. 자, 위법 판단의 기준시는 처분 시나 사정 판결 필요한가의 판단으로서는 공공복리 기준 시점 판결시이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자, 병에 대한 불합격 처분의 취소로 인하여 전문적 기술적 판단인 불합격 처분 취소의 반복과 그 처분이 관계된 변호사 시험의 재실시 등 처분이 관계된 제도 운영상의 현저한 지장이 발생하게 된다. 자, 병에 대한 불합격 처분 취소하는 것은 현재 공공에 적합하지 않다. 자, 이 말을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혹시 그 비구예정이라고 이런 두 문자 들어보신 적 있나요? 비구예정, 저거의 판단여지요. 판단여지에서 비구속적 결정하고 그 다음에 그 비구예정, 그러니까 비대체적 결정하고 구속적 결정. 비대체적 결정과 구속적 결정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의한 처분은 전부 다, 전부 다 제도 운영상의 현저한 지장이 됩니다. 다시 비대체적 결정하고 그 다음에 구속적 결정. 그러면 우리 행정법에서 구속적 결정은 뭘 말하죠?
그러니까 처분적 구속적 계획할 때 이거 구속도, 구속적 계획도 있지만 이 구속적이란 말은 굉장히 다양하게 쓰거든요. 행정법에서. 이 구속적 결정은요, 위원회가 내린 결정을 구속적 결정이라고 그래요. 위원회가 내린 결정. 위원회가 내린 결정. 여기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네. 위법한 게 저거였어요. 변호사 저기 합격, 불합격, 합격, 불합격 그 판단하는 위원회였어요. 변호사 시험위원회. 그럼 위원회가 한 것은 비대체적이면서 구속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된다? 어, 제도 운영상의 현장 지장이 발생하게 된다. 설문, 여기 설거지 문장. 그래서 불합격 처분을 위법하나 병의 청구를 기각하는 사정 판결하는데 이 경우에 판결 주문, 그 다음에 손해배상의 병합제기, 그 다음에 어, 소송 비용의 처리 문제. 딱 세 개, 세 개. 판결 주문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손해배상의 병합제기, 그 다음에 소송 비용의 처리 문제. 딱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이번에는 판결의 효력으로 들어가겠습니다.